한국 드라마 의사 선생님은 안효섭의 주연으로 큰 인기를 끌었고 시즌 삼의 기대가 컸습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이 실망했고 시청률이 예상보다 낮았습니다. 그렇다면 안효섭의 의사선생님 삼이 일, 이 시즌만큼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스토리의 흐름 변화. 의사선생님 삼 분 일, 이 시즌과는 다른 스토리와 흐름을 제시했습니다. 이전 시즌에서는 주인공의 성장과 험난한 여정을 중점으로 다루었지만 삼 시즌에서는 캐릭터의 관계와 로맨스에 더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일부 팬들에게는 새로움을 제공했지만 기존 시즌의 매력을 원하는 팬들에게는 부족한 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둘째, 연출과 편집의 변화. 의사선생님 삼에서는 연출과 편집 방식이 이전 시즌과는 달라졌습니다. 특히 몇몇 장면은 길고 느린 편집으로 인해 전개가 지루해 보였습니다. 또한 연출의 일부 결정은 팬들에게 혼란을 야기했고 이로 인해 이야기의 일관성이 흐트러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셋째, 캐릭터의 변화와 개발 부족. 의사선생님 삼에서는 캐릭터들의 성격과 행동이 이전 시즌과는 다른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로 인해 몇몇 캐릭터의 개발이 미흡하게 느껴졌으며 이는 팬들 사이에서 큰 반응을 일으키지 못했습니다. 특히 주인공의 성격 변화는 팬들 사이에서 혼란을 야기하고 이에 대한 일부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안효섭의 의사선생님 삼이 일, 이 시즌만큼의 성공을 거두어 말하자면 안효섭의 의사선생님 삼이 일, 이 시즌만큼의 성공을 거두지 못한 주요한 이유는 스토리의 흐름 변화, 연출과 편집의 변화, 그리고 캐릭터의 변화와 개발 부족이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일부 팬들에게는 새로운 시도로 받아들여질 수 있었지만 기존 시즌의 매력을 선호하는 팬들에게는 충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안효섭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배우이며 그의 연기력과 매력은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드라마의 성공은 단지 배우의 능력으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스토리텔링, 연출, 편집, 캐릭터 개발 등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작용해야 시청자들에게 호감을 주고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안효섭의 작품들은 이러한 경험을 통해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다음 작품을 기대하며 안효섭은 더욱 높은 목표를 향해 전진할 것이라 기대됩니다.